Hello everyone, 피터쌤이에요. 자, 뭐다? 제 수업은 Ad-lib English, which means my intention, 그렇죠? My message is going to be put into English. That is finally turn out to be natural speaking. 자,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취지를 영어에 녹이고 그게 자연스러운 표현이 되고, 그렇죠? 요거의 반복인. 그래서 그게 원어민 발상의 표현이 되는 그것을 도와드리는 어, Ad-lib English 피터 강사입니다. 자, 실제 우리의 내가 겪은, 그쵸? Monday to Sunday에서 실제 내가 겪은 상황을 타겟으로 해서 본 것, 들은 것, 그 다음 말한 것에서 연습해 보라 그랬죠. 오늘 에피소드 공개할게요. 뭐였냐면 어, 이런 적 있을 거예요. 갑자기 근무하시다가 아, 몸이 좀 찌뿌둥하거나 조금 아리아리해. 아니면 감기 몸살기가 있어. 저도 마찬가지. 근데 전 강사잖아요. 어떻게 해요? 아, 근데 하루는 너무 힘든 거예요. 요즘 미세먼지도 많고 그래갖고 그래갖고 제 매니저한테 전화를 했죠. 그래갖고 매니저한테 "아, 저 죄송한데 오늘 반차 좀 써도 될까요?" 여러분, 이런 거 많이 하시죠? 반차 좀 써도 될까요? 제가 말했던 내용이에요. 더불어 영어 연습의 또 소재이지요. 자, 한번 여, 여러분 어떻게 풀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뭐 팀장님, 매니저, 매니저 반차? 반차가 뭐야? 반차면 반, half, vacation? 써도 되냐? 써? Spend? 그러면은 매니저, 어, I spend half vacation today. Okay? 이렇게 하면 되나? 자, 여러분 같이 풀어봅시다. 요것만 기억하세요. 먼저 뭐부터 해야 된다? 화자의 취지를 catch up한다. 여기서 취지는 뭐예요? 어, 저 죄송한데 매니저님, 저 오후 좀만 쉬어도 될까요? 예, 오전만 일하고 오후에는 집에 가도 될까요? 아니면은 저 오후에만 휴가 쓸 수 있을까요? 요건 거겠죠. 여기다 이제 영어를 입혀야 됩니다. 이제 내가 direct 단어를 알고 있다. 그러면 이제 formal하게 그 단어를 사용해서 말씀하시면 된다. 뭐예요? 어, sir, can I take a day off? 아니면 half day off? 그렇죠. 반차니까 half day off. 아니면 can I take a 음, half day leave? 이런 걸 쓰시면 되겠고. 자, 이제 우리 하이라이트. 네 단어를 조합해서. 선생님, 아, 전 단어가 아직 부족해요. 아니면 그 상황에 맞게끔 할래요. 그럼 이제 캐주얼하게. 자, 상황을 전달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Can I take a break after lunchtime? 음, for lunch today? 음. Can I take a 음, rest 음, in the afternoon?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매니저한테 반차의 의미가 전달되겠고, 아니면 오후에는 오늘 좀 사무실 좀 나가봐도 될까요? Can I leave office in the afternoon? 아니면 after lunch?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의미상 어, 반차 써도 될까요? 될까요? 라는 이제 말이 되겠죠. 하지만 하나를 더 붙이시면 뭐 I'm because I'm sick, 그쵸? 어, 뭐 이런 식으로 It's killing me, 음, 뭐 cold is killing myself, 뭐 이런 식으로 serious cold 이런 걸 쓰셔서 조금 더 이제 상황에 대해 맞는 의역을 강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제가 말했던 취지는 매니저한테 되게 공손하게 보고를 했었던, 그리고 허가를 얻어야 됐던 상황이라 formal이 조금 자연스러웠었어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제 그 당시의 취지는 뭐였다? Formal하게 요청한 상황이었다. 그래서 영어에 제 취지를 입히면 아마 여기서는 Can I take a half day leave? Half day off? 요게 좀 더 자연스러운 제 취지의 영어가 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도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원어민 그냥 정해져 있는 최종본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표현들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떤 식으로 접근을 했는지도 벤치마킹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스스로 의역해낼 수 있는 여러분들 발상의 접근법을 넓혀가 봅시다. Thank you very much and have a nice day. See you back.